你好，漫游在线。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작전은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털어놓으시죠. 해봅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런
프로토스라니, 동족과
즉,
업그레이드 완료.
싸워야 할 것 같군.
좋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말은 쉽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분죠.
업그레이드 완료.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해봅시다. 내가 깨어난다. 하고 싶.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뭔 일 있어요?
털어놓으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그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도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말은 쉽죠. 해봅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분 좋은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을 여시죠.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누구도 네라짐의 손아귀를 빠져나갈 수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그겁니다.
내가 깨어났다.
바로 그겁니다.
내가 깨어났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분 좋은 난 하고 싶은
내가 깨어났다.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마음을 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동맹 기지가 안녕히 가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파괴되었습니다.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내가 깨어났다. 내가 깨어났다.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하고 싶은 걸 합니다. 해봅시다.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꽤 바빠질 것 같군요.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기분 좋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깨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깨어났다.
설득해 보시죠. 바로 그겁니다.
말해보라고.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마음을 여시죠. 설득해 보시죠.
내가 깨어났다. 내가 깨어났다. 깨워라. 때가 왔군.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설득해 보시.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내가 깨어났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
자세히 말해보라고.
내가 깨어났다.
설득해 보시죠.
작전은 뭐지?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암호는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깨어났다. 내가 깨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숨이다. 방해나 하지 마라. 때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한 번 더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겠어.
야 임마, 지명이 시작.
똑바로 하란 말이야.
적 공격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보너스 목표 완료.
설득해 보시죠. 털어놓으시죠. 난
내가 깨어났다. 내가 깨어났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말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까? 해봅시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